꾹 눌러봐, 주은이가.
네가 했어.
더 눌러봐, 주은아. 꾹! 와, 위로 올라온다.
와,
야, 이제 삭도삭도 잘라보세요.
이거 따따따따따
어?
이거 따따따따따.
잘했어. 어디 봐봐. 우와, 잘 잘랐다.
이거 따따.
또 잘랐어. 잘했어요. 어우, 잘 자르네. 주은이 국수면 잘 자르네.
이거 따따.
어, 잘했어. 이제 가위질도 척척척 해요, 우리 주은이가. 열심히 자르고 있어? <laughs> 가위 어려우면 손으로 해도 돼. 엄마 줘. 응. 손으로 해봐. 어. <laughs> 다 했어?
네.
짠!